대형 인명사고로 기록된 이태원 참사는 부산에서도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연말을 앞두고 열리는 크고 작은 지역 축제들이 안전하게 치러지기 위해서는 주최자 없는 행사에도 안전 관리 강화와 대응 매뉴얼 수립이 절실해 보입니다. 박재한기자입니다.
행안부 등 관계 부처로 하여금 핼러윈 행사뿐만 아니라 지역 축제까지 긴급 점검을 실시하고 질서 있고 안정, 안전하게 진행되도록 철저하게 관리하겠습니다.
하룻밤 사이 도심 한복판에서 끔찍한 참사가 일어났습니다. 그저 하루를 즐겁게 보내기 위해 이태원을 찾은 사람들이 예기치 못한 상황 속에 무참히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번 사고는 비록 서울에서 일어났지만 부산도 안전지대는 아닙니다. 많은 지역 행사와 축제가 개최되고 전국 각지에서 관광객이 몰리는 만큼 언제든 대규모 인파로 인한 사고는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삼 년 만에 개최될 예정이었던 부산 불꽃축제. 해마다 많은 인파가 몰리는 지역 대표 축제지만 이번 참사로 무기한 연기됐다가 십이월 십칠일 다시 열리게 됩니다. 하지만 이외에도 올 연말까지 부산의 행사 일정은 빼곡합니다. 내년 일월까지 열리는 해운대 빛축제, 십이월 일일부터 한 달간 열리는 부산시민 희망의 빛드림 페스티벌, 오는 십칠일 시작하는 부산 크리스마스 트리문화 축제 등 크고 작은 축제가 개최될 예정입니다. 축제 안전관리에 대한 경각심이 높아진 만큼 부산시는 한층 강화된 안전관리 지침을 내놨습니다.
인파 밀집 축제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구군과 경찰, 소방 등 유관기관과 협조체계를 구축하여 인명피해 방지 조치를 위한 안전공간 확보 및 충분한 안전관리 인력 배치 등 인파 일시, 일시 운집 시 통제 방안 및 인파 분산 대책이 행사장에서 실행이 될 수 있도록 안전관리에 만전을 기하려고 합니다.
문제는 주최자 없는 축제에 대한 안전관리 지침입니다. 이번 이태원 참사의 피해를 키운 근본적인 이유, 바로 주최자가 없는 시민들의 자발적인 축제라는 겁니다. 주최자가 없어 안전관리 대책을 수립해야 할 주체 역시 명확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올 연말까지 예정된 부산 축제는 모두 주최자가 명확해 안전 대책 마련에 큰 문제는 없지만 또다시 이태원 참사와 같은 끔찍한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안전관리 매뉴얼 보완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주최 주관자가 없는 옥외 행사의 안전관리에 관한 계획은 필요한 경우 옥외 행사 안전부서에서 수립 시행할 수 있다는 조항 신설 등으로 주최 측이 없는 행사를 법제화하여 안전관리를 강화하려고 합니다. 또한 다중운집 행사 안전관리의 조례 제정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주최자가 없이 다중이 모였을 때 시가 다중운집 행사 내용 및 운집 예상 인원, 운집 인원 동선 계획 및 교통대책 등 안전관리 계획을 수립해 관리할 수 있다는 근거를 마련한다는 취지입니다.
이런 가운데 비축제가 한창인 해운대구에서는 선제적으로 관련 체계를 구축했습니다. 해운대구청은 대규모 축제가 예정된 경우 축제의 성격에 맞는 담당 부서를 지정하고 일 차 부구청장 주재, 이 차 구청장 주재 안전대책회의를 연다는 계획입니다. 또 경찰과 소방 등 유관기관과 핫라인을 구축해 안전사고 예방에 적극적으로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재난안전관리법에 따르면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재난으로부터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해야 할 책무를 진다고 명시돼 있습니다. 이 법에 따라 주최자가 있든 없든 국가와 지자체는 국민의 안전이 위협되는 상황을 사전에 예측하고 대비할 의무가 있습니다. 주최자가 없는 축제였다는 말이 수많은 희생자의 아픔을 대신할 수 없는 이유입니다. 법과 매뉴얼이 있음에도 또다시 드러난 안전사각지대. 이 같은 참사가 반복되지 않도록 철저한 진상조사와 대책 마련이 수립되길 바랍니다. 비티비 뉴스 박재한입니다.